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하고 잘 아는 성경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오늘 이야기는 수많은 질문들 또한 쏟아져 나오는 성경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당장 슬쩍 읽기만 해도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또는 논쟁을 하는 그런 질문이 있죠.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에 대한 그런 부분들입니다. 이런 거 말고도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았다는 거는 어떻게 알았을까, 그 사람들이? 이런 질문도 있을 수 있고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기 전에 말했다라고 하는 8절에서 가인은 무엇을 얘기했을까 라든지, 아담, 하와, 가인, 아벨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가인은 누굴 만나서 죽는 걸 두려워하고 누굴 만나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았을까 라든지, 이런 수많은 질문들이 항상 따라다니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렇게 계속 질문들이 많을까요? 특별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은 성경이 제대로 답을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질문이 생겼을 때 다 답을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많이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의 문화적 배경이라든지 원어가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그 뉘앙스를 읽어내는 것을 통해서 꽤 설득력 있는 답을 추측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추측조차 불가능한 질문들 또한 성경을 읽으면서 만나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성경은 역사책도 아니고 과학책도 아닙니다. 성경은 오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전하는 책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의 말씀을 여러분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귀로 우리가 우리의 주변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근데 가끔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성경을 읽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천지창조의 이야기라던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이야기, 노아의 홍수 이야기와 같은 그런 고대 이야기들을 만날 때 더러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마치 이런 이야기들이 인류의 시작에 대한 진실을 말하는 것처럼, 진실을 전하는 것처럼 이제 받아들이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증명을 해보려다가 수많은 실패에 부딪힙니다. 그러면서 성경이 설화 중 하나에 불과하다는 인식을 만들게 하면서 오히려 성경의 권위를 떨어뜨리는 그런 결과를 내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책입니다. 성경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성경이 우리 곁에서 수천 년 동안 함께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책이 사실을 전하고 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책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이 세상에 우리를 통해서 그 이름을 드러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독자에게 가르치고자 했던 이 말씀을 기록한 저자의 신앙적 교훈은 무엇인지, 이 이야기를 적어낸 저자의 신앙적 교훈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둘째로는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나눴던 이 창세기 4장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들었던 수많은 질문들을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질문인지 아니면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질문인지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런 이 이야기는 절대로 성경을 읽으면서 질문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고 더 정확하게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합니다. 답이 있는 질문들 혹은 답을 추측할 수 있는 질문들은 그 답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를 생각해 봐야 하고, 답을 알 수 없는 질문들은 그 질문의 의미를 통해서 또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 방향과 초점을 명확하게 맞추는 기준을 가지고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거죠. 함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중요한 질문들을 살펴보면서 그 의미를 한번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역시 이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까? 네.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 중세 신학자들부터 현대 이르기까지 수많은 학자들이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여러 가지 추측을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오래된 추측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 직업이 아니라 가축을 기르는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이제 가인의 제사보다 아벨의 제사를 더 높이 평가하는 그런 이야기가 들어있지 않았을까에 대한 추측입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면서 그 땅에 농사를 짓는 민족과 대립하고 융합하는 과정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추측이죠. 그런데 조금만 더 성경을 잘 살펴보면 가인이 농사를 했던 이유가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창세기 3장에 그 이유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 죄에 대해 내리신 벌이 무엇이었냐면 땅을 경작하고 수고하여 일을 해야 그 소산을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애초에 맏아들이었던 가인이 아버지인 아담과 함께 농사를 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아우인 아벨은 가축을 기르는 이제 다른 일을 맡아서, 다른 말로는 분업을 한 거죠. 분업을 해서 가족의 일을 맡았던 것입니다. 이걸 거창하게 이스라엘 민족, 가나안 민족의 직업으로 확장해 버리는 순간 오히려 이 이야기 전체를 설화로 만들어 버리는 오류를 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문제는 이것과는 다른 데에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이 네 사람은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두 아들, 이 4인 가족입니다. 아직 결혼을 하거나 출가를 해서 독립을 한 게 아니죠. 그런데도 가인과 아벨이 함께 제물을 모아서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따로따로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인 따로, 아벨 따로. 문제는 이미 여기서 불거진 겁니다. 가인과 아벨이 서로 사이가 좋았다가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고 안 받고로 갈라진 것이 아니라 이미 이전부터 가인과 아벨은 갈등이 심했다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갈등이 최고조로 폭발을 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는 사건이었던 거죠. 두 아들의 제사를 모두 받지 않으셨다면 모르겠습니다만 가인의 제사만 받지 않으셨다는 것을 통해서 적어도 이 갈등이 누구로부터 비롯되었을까? 그리고 제사를 대하는 이 가인과 아벨의 태도가 어떠했을까를 조금이나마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태도를 짐작하는데 좀 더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가인은 땅의 소산을 바쳤다라는 것에 비해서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라는 성경의 기록입니다.
이 이야기를 신약에서 전했던 히브리서 기자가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 내용에 집중을 합니다. 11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즉 아벨은 그 제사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렸다면 가인은 그 제사를 드리는 행위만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합니다. 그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이런 행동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기까지 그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와 인격적으로 만나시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마치 우상을 섬기듯이 예배와 축복의 상호 교환을 요구하는 식의 행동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지양해야 하는 그런 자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교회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가인은 왜 아벨을 죽였을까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듯이 가인과 아벨은 사이가 좋았다가 나빠진 것이라고 보기보다는 제사를 드리기 이전부터 갈등이 심했다고 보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는 것은 가인이 아벨을 죽여야 하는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화를 낸다면 하나님께 내야죠. 오히려 그 분노의 화살을 동생인 아벨에게로 틀었다라는 것은 아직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받지 않으신 후에 가인이 화를 내면서 안색이 변하는 것을 보시고 가인을 타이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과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보다는 아벨을 죽이면서 그 분을 푸는 데에만 몰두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6절부터 8절까지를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이 무엇을 아벨에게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후의 결과가 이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인간의 최초의 죽음이라는 그런 무거운 결과로 나타나는 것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7절에 말씀하셨던 이 내용이 잘 지켜지지 않았다라고 우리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죄를 이겨낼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가 우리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적어도 눈치는 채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죄를 향해 나아가는 삶이고 무엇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삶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가인이 하나님과 함께 그 죄로부터 벗어나서 죄를 다스리고 하나님께 돌아섰다면, 그 분노를 잠재우고 아벨과 화합했다면 이런 끔찍한 결과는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죄로 인한 얼룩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양털같이 새하얗고 깨끗함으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죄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기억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죄로부터는 멀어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렇게 선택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서는 왜 가인의 생명을 지키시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가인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업인 농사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무거운 징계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이 땅을 떠돌아다니는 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표를 주십니다. 이 표는 하나님의 죄인이라는 낙인을 찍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오래전에 접하고 읽었던 이 이스라엘 목동들은 이 구절을 굉장히 쉽게 이해하는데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주신 표는 마치 목동들이 자신들의 양떼를 구분하고 표시하는 그 표와 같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즉 여전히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증표를 가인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다 라는 약속까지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죄인인 우리를 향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서 더욱 우리에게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라면 누구든지 사랑하십니다. 그 사람이 죄를 짓고 잘못을 하든 이게 덮어놓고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를 덮어놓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하고 징계를 하시면서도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 죄에 대한 심판까지도 자신이 직접 담당하시면서 감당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 세계를 다스리시고 운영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표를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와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사랑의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 맺기 위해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원하고 있는 죄로부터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받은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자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